네, 안녕하십니까. 아쇼티비의 골목대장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 그 만촌역에 아, 준공이 다 된 만촌역 엘크루 아파트에 나와 있는데요. 아, 여기가 지금 학군이 너무 좋은 관계로 인해서 제가 준공 후라도 빠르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일 등 학군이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를 하거든요. 아, 여기에 교통편부터 해가지고 모든 중고등학교, 대학교까지도 다 밀집되어 있는 이런 공간이라서 젊은 사람들 그리고 좀 나이 드신 분들도 여기 동네를 많이 선호를 하세요. 수성구의 학군 좋다 하면 누구든 알지 않습니까? 거기에 만산범사, 만촌 삼 동, 어, 범어 사 동, 세대수는 좀 적으나 아, 그래도 지금 좀 위치가 괜찮은 자리로 해서 스물다섯 평 아파트, 어, 서른네 평 아파트 이렇게 한번 올라와 봐 있거든요. 아, 여기 보시면은 지금 만촌역 바로 옆으로 달구벌대로 쭉 타고 가는 거리에 서한 아파트 바로 옆에 있는 자리입니다. 아, 여기에 한번 빠르게 한번 오셔서 알아보시라고 아, 제 골목대장에 와봤거든요. 이따 요 내려가셔가지고 오픈 다 돼 있는 이제 현장도 한번 보시고, 지금 얘가 서 있는 자리는 뭐냐면 지금 옥상이에요. 옥상에 원래 여기, 여기가 나홀로 아파트다 보니까 다른 건 없습니다. 다른 건 없고 뭐 커뮤니티나 이런 거는 없는 대신에 뭐가 있냐면 요런 정원이 하나 있어요. 근데 요거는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 탑층에 사시는 분들만 누릴 수 있는 권한입니다. 탑층에 딱 두 개 호실이 있는데 어, 하나는 큰 평수, 하나는 작은 평수 오구 타입이거든요. 그 두 개의 호실만 누릴 수 있는 여기를 딱 제가 보여드리려고 지금 들어왔거든요. 여기 어떻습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오늘은 너가 써라, 오늘은 내가 쓸게 하면서 이렇게 그 시간을 해서 고기도 구워 먹어도 되고, 여기 앉아가지고 어 여기 앉아봐 이래가 뭐 이야기도 좀 하고, 어 뭐 또 요즘에 아파트에 담배도 못 피잖아, 그죠? 어, 담배도 필 수 있고 뭐 친구들 불러가지고 뭐 모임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아, 그런 장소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집 두 분께서 좀 꾸며가지고 위에 또 뭐 타프 같은 거 쳐가지고 캠핑장 같은 느낌으로 좀 만들어도 될 것 같고, 어, 느낌은 아마 좀 하고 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내려가셔가지고 어, 방 한번 보시면서 이야기 한번 해보시죠. 한번 가보시죠. 자, 여기 지금 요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두 개의 호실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 호, 삼 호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십팔 층 건물 중에 그 바로 밑에 아까 저희가 찍었던 그 위쪽에는 이제 십팔 층 그 옥상 있는 데고, 그 여기는 이 호, 삼 호 해가지고 하나는 이제 팔십사 타입이고 하나는 오십구 에이 타입 이렇게 있고, 저희가 이제 보여드릴 거는 오십구 비 타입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음.
자, 오십구 비 타입 요 보시면 딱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이, 이것만큼 또 독립 공간이에요. 내 혼자 쓸 수 있는 공간.
어. 어.
어, 저기는 둘이 같이 써야 되지만 혼자 쓸.
네.
그래서 이게 아마 B타입이 인기가 많지 않겠나. 어, 그리고 요게 좀 제가 봤을 때 view나 이런 것도 선호도나 이런 게 조금 많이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이 자리가 지금 딱 오시면 바로 볼 수 있고 바로 계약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빨리 선점하는 게 좋다. 그리고 어, 요, 요 근데 하자네.
어. 네?
하자 바로 잡았습니다.
아, 이런.
하자까지 바로 잡아주는 골목대장 아시죠? 인테리어부터 하자까지 다 잡아드립니다.
<laughs> 네.
바로 잡아드릴게요. 예, 자, 들어오시면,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제가 아직 말씀 안 드렸어요.
네.
드렸죠? 오구 타입이에요. 오구 타입. 팔사 타입 아니고 스물다섯 평 아파트, 스물다섯 평 아파트인데 복도 보세요. 복도 이만큼 깁니다. 이거 보셨어요? 이런, 이런 거?
오.
자, 지금 아직 중문은 없습니다. 뭐 다 지어진 거니까 옵션이나 이런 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딱 깡통 집인데, 아, 요거를 이제 내가 어떻게 꾸미느냐 또 틀린 거겠죠.
네.
자, 보시면 여기는 또 이제 신발장부터 해가지고 우산꽂이 이런 것도 다 꼽을 수 있고, 팬트리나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다 돼 있습니다.
네.
다 돼 있고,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네.
요즘에 다 일자로 떨어져 있잖아. 난 이런 거 좋아한다니까. 여기 가족 사진도 넣을 수 있고, 향수, 원래 집에 들어갔을 때 입구에서 나오는 향기 이런 거 사람들이 좀 좋아하거든.
그렇죠.
이런 거에 향수 같은 거 넣으면서 어, 우리 집에 냄새 좋네 이런 걸 느낄 수 있거든. 그리고 어, 옷무새도 이렇게 딱 이렇게 꾸미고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게 하고, 여기 밑에 신발 자, 내 자주 신는 거 어, 놔두고 갈 수 있고, 여기 중문 같은 거 하나 딱 다는데, 요거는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네.
자, 아쇼TV 보고 계약했다 이렇게 와서 담당자한테 얘기하잖아요.
네.
제가 중문 서비스로 받아드리겠습니다.
아, 진짜입니까?
진짜, 예, 진짜 이건 제가 받아드리겠습니다. 중문을 아쇼TV 보고 왔습니다 해가지고 계약하시는 분들 안에서 중문을 제가 무조건 설치해주세요라고 제가 여기 본부장님한테 제가 꼭 얘기해가지고 받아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들어오셔가지고 타워형이거든요.
네.
판상형하고 타워형하고 좀 섞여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집이 엄청나게 이뻐요.
음.
들어와 보세요. 어, 들어오셔서 바로 화장실. 요건 기본적으로, 자, 어.
아, 입구 옆에?
자, 이런 거는 기본적인 우리 뭐 다 대림 거 이제 수입 뭐 우리 가셔서 맨날 찍는 그런 데는 아니에요.
네.
근데 여기도 뭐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요새 이게 유행인가? 이제 이거 얘기하지 말까?
네.
이게 이 기본이네, 이게.
<laughs> 네.
이게 기본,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시죠? 좁은, 좁은 거 아니고 기본이에요.
네.
그리고 수전도 대림 거. 그리고 저기 뭐 이거 말라주는 거 돼 있고, 요거는 그냥 기본적인 한 스물다섯 평 아파트 화장실로 돼 있고. 근데 좀 신기한 게 여기 실외기실인데 이렇게 유리로 돼 있어요.
음.
이렇게 또 짐 같은 거 넣어놓고 이렇게 쓰는데 여기 시트지 같은 거 하나 붙여도 되겠다. 하나 붙여도 되고, 어, 어, 붙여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쓰셔도 되고.
아, 반투, 불투명으로 해가지고.
근데 있는 거 이렇게 그냥 보이는 거보다는 뭐 하나 붙이는 게 안 맞겠어요.
네. 안 붙이니까 살짝 흡연실 느낌.
어, 맞죠. 좀 그렇죠. 어, 좀 그러니까 요것, 요것도 하나 뭐 붙여놓으려고 내가 얘기하면 여기 있어요.
네.
요것도 간곡하게 제가 한번 부탁 한번 드려볼게요.
저건 필요할 것 같아요.
예, 필요하고. 자, 여기도, 자, 보시면, 자, 요도, 요도 장이죠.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네.
장은, 저는 네모 반상을 좋아하는데, 이건 스물다섯 평 집이다 보니까 뭐가 있냐면, 지금 이런 게 좀 비어져야 좀 집이 넓어 보이거든.
네.
그래서 저 같으면 이거 다 뜯어냅니다.
음. 네.
뜯어내고, 뭐 다른 식으로 좀 짤 것 같아요. 그리고 하자 하나 더 잡, <laughs> 큰 하자 잡았습니다. 큰 하자.
<laughs> 정말 큰 하자죠. 어, 눈에 바로 보이는 하자죠. 아, 바로 잡았습니다. 골목대장한테 맡겨주시면 바로 잡아드리거든요.
안 그래도 지금 현재 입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에이에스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예, 예. 아, 그죠?
네.
이거 이제 저달에 완공했거든요. 이제부터 딱 입주하시면은 하자 보수까지 하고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층고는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점 사 미터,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아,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 어, 여기도 방 정사각형으로 해가 한, 한 이 점 팔, 이 점 팔 정도 되겠네요.
네.
스물다섯 평 집 정도 돼요. 그리고 요즘에 이런 것도 만약 내가 색깔이 이게 싫다 하면 이런 것도 엘이디로 바꿀 수 있는 거 있거든요.
음. 네.
이런 건 얼마 안 해. 이런 것도 얼마 안 하고 저런 색깔 바꾸는 것도 얼마 안 하거든요.
네. 네.
이런 것도 내 마음대로 또 고급지게 바꿀 수 있거든요. 이런 게 기본적인 우리 인테리어예요. 근데 이런 문 시트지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는 지금 좀 고급진 걸로 잘 해놨어요.
네.
여기에 요즘 스타일대로.
음. 네, 거기도 다 문기임 방지하고 다 되어 있네요.
어. 어, 잘 요즘에 요즘 요즘 스타일로 다 잘 해놨어요.
기본. 네.
이런 거는. 요런 색감이나 이런 거는. 근데 여기에 또 요래 있잖아. 요런 건 좀 싫어하거든. 요런 거, 어, 요것도 좀 뭔가 좀 다르게 좀 바꿔줬으면 좋겠고, 요것도 좀 이래 있잖아요.
아, 저는 생각이. 네.
이것도 뭔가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 이, 이런 거는 좀 바꿔줘야 돼.
음.
이게 뭐야, 내가 이것도 뭐 하나 그런 이거 이상한 거 두 개 또 있으면 이상하잖아.
네.
이거를 어떤 식으로든 좀 가려서 좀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좀 큰 액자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좀 가릴 수 있는 걸로 가려서 좀 이렇게 디피를 좀 큰 액자 있잖아요.
네네. 음. 네.
이렇게 큰 액자 같은 걸로 해서 좀 가리면은 집이 좀 더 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예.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어 팬트리, 아, 여기 거실 팬트리 스물다섯 평인데 엄청 큽니다. 어, 스물다섯 평인데 어 진짜 큽니다.
오, 팬트리가 좀 깊어요.
어, 깊고 크고 안에 또 콘센트까지 하나 더 꼽을 수 있으니까 청소기 같은 것도 이 안에 넣을 수 있거든.
네.
청소기 같은 거 넣어놓고 쓰시라고 이렇게 좀 해놨고 실용성 있게 해놨네. 잘 해놨어, 잘 해놨어. 이 정도면 만촌동에 이거는 솔직히 뭐 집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네.
학군이라. 학군 때문에 이거 오는 거지 뭐 다른 거 있습니까? 주방도 보면 여기를 뭐로 비교해야 되냐면 요 옆에 근처에 만촌 엘퍼스트, 뭐 제가 뭐 몇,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요 주위에 오피스텔이 많습니다.
네.
팔사 오피스텔, 팔사 오피스텔하고 비교 한번 해보시면 칠억대, 팔억대 이렇게 금액이 하거든요. 근데 그런 금액이 분양할 때 분양이 엄청나게 잘 됐어요. 뭐 진짜 막 투기 과열지구 할 때 이 년 전, 삼 년 전에 막 사람들이 막 서로 피 주고 사고 막 이, 이 정도로 막 과열했다고. 근데 예, 그게 지금 프리미엄이 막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해가지고 지금 마이너스 일억까지도 치고 있습니다.
한 번에 완판했죠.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치는 건 없다. 어? 스물다섯 평이든 서른 평대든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치는 게 이 동네는 없습니다. 아, 그게 아마 관점이지 않겠나. 그리고 아시죠? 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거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요런 거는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 그리고 요런 것도 어 근데 요런 요런 이거 수전 요것도 수전 샤워볼도 괜찮고 넓고, 그리고 스물다섯 평에 요런 것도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음.
지금 어.
저 위에 접고, 접고 할 수 있는. 네.
어, 어, 다 괜찮게 돼 있어요. 다 접고 이렇게 하고 돌리고 이런 것도 다 괜찮고, 이것도 케이씨씨 다 들어가 있고, 창도 이렇게, 와, 여기 view 봐라. view 한번 보세요.
오.
어, 야, 어, 야, 여는, 여는, 여기 층수는 진짜 좋다.
뻥 뚫렸네, 뻥 뚫렸어.
그리고 이것도 잠깐만요. 제가 한번 열어드릴게요. 여기도, 와, 여기 한번 보세요. 와, 여기 view 한번 보세요. 와, 여는 view 맛집이다.
오.
진짜로. 와. 이랬어요. 만촌동, 만촌동 하는 기라, 사람들이. 그리고 여기 보면 거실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서른세 평은 보다 우리 스물다섯 평 보면 좀 좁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여기 거실 같은 경우가 스물다섯 평 오피스텔만 보다 보시면은 엄청나게 넓습니다.
네.
직접 와서 눈으로 보시면 엄청 넓고, 지금 요 안방 같은 경우도 넓어요. 진짜로. 방도 엄청나게 잘 돼 있고. 근데 따로 뭐 드레스룸이나 이런 게 지금 없어서 조금 애라긴 한데, 근데 그런 거는 뭐 좀 장 같은 거 하나 짜가지고 째매나게 하나 짜가지고 뭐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뭐다?
네. 음.
학군, 교통편, 어?
네.
위치, 어, 요런 거 하나로 사는 집입니다. 어.
삼 인 가구가 살기 적당할 것 같아요.
어, 딱 좋지. 하고 신혼부부들도 살기 딱 좋아요.
네.
어, 요런 데는. 그리고 금액대가 지금 그렇게 썩 저렴하진 않습니다. 즉 저렴하진 않는데, 어, 그래도 요 발코니부터 해가지고 에어컨 네 대까지도 무상으로 지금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 아, 그거만 해도 한, 한 삼천 몇백만 원?
음.
어, 그리고 어차피 뭐 이제 다 지어진 거니까 내가 이제 꾸며서 들어와가지고 요 색감하고 맞춰서 내가 가구 같은 거 인테리어 하면서 요 또 살다 좀 더 좋은 집으로 또 이사 갈 수 있는.
네.
그리고 여기 요 팔사 같은 경우는 지금 인기가 많아가지고 전세로 지금 계약이 전부가 다 됐대요. 저달에 완공을 쳤는데, 어, 팔사는 지금 열네 세대 맞죠?
아.
열네 세, 예, 열네, 열네 세대가 전세 계약이 완료가 됐습니다.
네, 예, 예.
그래 지금 볼 수 있는 거는 정확하게 오구 타입만 볼 수 있는데, 어, 이제 하나 팁 드리면, 어, A 타입보다는 B 타입을 해라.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렇죠.
진짜.
B타입이 더 전망이 좋아요.
예, A, 어, 전망도 그렇고 들어오는 입구부터 해가지고, 어, B 타입이 조금 더 낫습니다. 어.
B타입은 지금 입구에 복도가 딱 있는 게 메리트인 것 같아요.
예. 어, 어, 조금 더, 어, 살기 좀 편하다. 어, 이런 생각이고, 여기도 이제 세탁실이 이쪽에 있는데, 어, 안방 쪽에, 요게 보통 오피스텔이나 스물다섯 평 쪽에 가면 이런 식으로 다 돼 있거든요.
네.
어, 요렇게 놓고 쓰실 수 있는.
그리고 안방 화장실의 개인 부부 욕실도 요거 이제 우리 이거 좁다 이런 거 얘기하지 말고 보통이다, 아, 요렇게 얘기하는 게 맞아요.
네.
그리고 요런 거는, 요런 거는 지금 기본 잘 돼 있고, 월패드도 여기서 연결 다 화장실에서 다 되게끔 돼 있거든요.
아, 네네.
어, 최첨단으로 돼 있어요.
음,
어, 요런 거. 그리고 이거 봐봐라. 지금 우물형 천장까지도 다 파져 있잖아. 그러니까 요런 건 기본적으로 요즘에 다 이래 하니까.
네.
근데 우리가 매일 모델하우스만 보다가 지금 이렇게 다 준공됐는 집 와서 보면 사람들이 이래 생각하거든.
네.
어, 저 집은 가서 뭐 어떻게 내가 해야 되지? 어떻게 가구나 이런 게 배치가 하나도 안 돼 있으니까 좀, 어, 집이 조금 별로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원래 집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준공되면.
그렇죠.
근데 이거를 내가 이 집을 내 가구를 어떻게 채우느냐, 그리고 내가 어떻게 집을 세팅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집은 천차만별로 틀려지고, 그리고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치, 그 다음에 학군, 교통편 이런 걸로 사는 데이기 때문에 어, 여기에 충분하게 이 인 가구, 삼 인 가구로 살았을 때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동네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view나 이런 게 지금 봤을 때 점점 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view는 점점 좀 다운됩니다. 그리고 아까 들어올 수 있는 공간, 아, 거기가 지금 충분하게 넓고 널찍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굳이 팬트리가 많지 않더라도 그쪽에다 짐 같은 거 다 쌓아서 내 짐을 기본적으로 다 쓸 수 있는, 그리고 재활용품 같은 거 다 쓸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복도가 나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네.
와, 여기가 이 집의 포인트는 이건, 이거네.
맞아요.
어, 이걸, 어, 현관을 너무 잘 만들었어요.
현관 쪽이
거의 서른 평대보다 더 잘 나온 것 같다. 기본적인 서른 평대보다.
딱 집에 들어왔을 때 기분 좋게 만들어놨어요.
어, 어, 진짜 잘 만들어 놨어, 여기는. 가구 같은 거 조금 배치하고, 요렇게 해서 하면, 어, 집 괜찮을 것 같아요. 이쁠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어. 자, 그럼 뭐 어떻게 집은 뭐 요렇게까지 제가 보여드리는데, 아, 맞다. 지금 제일 중요한 계약 조건 있죠? 아, 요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전체 금액에서, 어, 계약금, 일 차 계약금이 천만 원입니다. 천만 원에, 어, 일 차 계약금 내시고, 어, 천만 원 내고 한 달 안에 그 계약금 십 퍼센트를 자금을 내시면 돼요. 십 퍼센트 내시고, 그 다음에 요즘에 뭐 아시겠지만 이제 또 내 집이 있으면 대출이나 이런 게 조금 조건이 좀 안 되시는 분들이 좀 있잖아요. 아, 그런 것까지 유예를 좀 해주니까 기본적으로 원래 우리 잔금까지 두 달인데 그런 거를 조금 이제 좀 유용하게 뭐 한 세 달, 네 달, 다섯 달까지도 이렇게 좀 잡아준다고 하시니까, 어, 계약금 내고 계약금 십 퍼센트까지 한 달, 그 다음에 요 잔금까지 내는 거를 원래 보통 기본 두 달인데 그거를 한 뭐 한 세 달, 네 달, 다섯 달까지 이렇게 잡아준다고 하니까 내 집을 처분하고 올 수 있든 아니면은 투자를 해서 올 수 있든 그 내 자금이나 이런 걸 조금 돌릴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올 한해는 조금 뭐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나 이런 게 좀 잡혀 있어서 사람들이 좀 뭐 대출하는데 이런 데 조금 문제 좀 많거든요. 그리고 특히 오피스텔 같은 거 지금 아시죠? 팔사 오피스텔 대출이 안 돼서 지금 엄청 힘듭니다. 근데 이런 스물다섯 평 아파트 같은 경우는 대출도 시원하게 잘 나오니까 육십 퍼센트, 그리고 뭐 집 일 가구 있을 때 뭐 오십 퍼센트까지 충분하게 나오는 그런 집이니까, 아, 그런 것까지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서 하시면은 충분한 메리트 있는 집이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 동네 주변 시세만 봐도 오피스텔이 칠억, 팔억 하던 동네니까 아, 그거에 맞는 시세에 아, 그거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지금 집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절호의 찬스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앞으로 저희 링크 하나 띄워드릴 건데 오셔가지고 아쇼TV 보고 오셨다고 하시면 아, 제가 말씀드리는 저 아까 저 중문 있죠?
네.
중문도 최고급으로 이 미는 거 이런 거 말고 막 이렇게 요즘 있잖아요. 이렇게 이쁜 거, 예, 동그란 것도 있고 막 사각진 것도 있고 있는데 그런 거 어, 고객님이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수입산이든 국산이든 일제든 뭐든지 다 갖다 끼울 수 있도록 제가 한번 꼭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고객님이 원하시는 걸로.
그리고 저 옆에 시트 집으시는 거 저것도 제가 그것도 어떤 거든 뭐 하나 맞출 수 있는 걸로 꼭 한번 제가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거는 될지 모르겠는데 저 위에 있는 거 저거 가스, 가스렌지 저거 좀 아니잖아.
인덕션이요.
아, 저것도 제가 이야기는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꼭 오셔가지고 어, 요 저런 혜택까지도 한번 받아보시고, 그리고 여기 지금 저희가 지금 있는데 여기가 주상복합이잖아요.
네.
어, 주상복합에 아, 일, 이, 삼 층이 상가로 돼 있어요. 어, 상가에 어, 농협, 어, 파스쿠찌, 현대자동차 이렇게까지 지금 계약이 돼 있다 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농협 같은 경우는 지금 확정이 돼 있고 파스쿠치하고 현대자동차도 지금 어느 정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계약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여기에 어차피 달구벌 대로 쪽에는 그런 굵직굵직한 게 들어오거든.
맞아요. 노출이 좋아서요.
아, 그, 어, 노출 자체가 잘 되고 이러니까 아, 그런 것까지도 누려볼 수 있는 내 집 앞에 은행, 내 집 앞에 자동차, 내 집 앞에 커피숍 이런 것까지 누려볼 수 있는 그런 위치지 않나, 아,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 집 앞에 지금 여기 보면 자, 우리 맥도날드, 스타벅스 다 있습니다. 에?
맞아요.
어, 그런 데가 어, 살기 좋은 데다. 아시죠? 스세권, 뭐라카노?
맥세권.
맥세권, 이카잖아. 그죠?
맞아요.
어, 그거부터가, 그리고 차 댕기는 거 봐봐라. 정말 다 좋은 차밖에 없는 것 같다. 내 눈에는.
맞아요.
예? 예, 그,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치, 어?
인프라. 예.
그 다음에 자리, 어, 그 다음에 교육, 뭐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와서 사는 데지, 아, 다른 거 보고 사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만약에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인테리어가 좀 필요하다, 꼭 연락 주십시오. 제가 한번 꼭 한번 짜서 한번, 여기 같은 경우도 뭐 많이 들어갈 거 없을 것 같아요. 조금만 들어가면 충분히 잘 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리고 저는 만약에 한다라면 저는 여기 탑층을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할지 모르겠지만 진짜 탑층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딱 찍는 시점부터 계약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집 한번 멋진 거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고 위치나 이런 거 선점 한번 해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아쇼티비의 골목대장이었습니다.